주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단타 전문 양봉 임선생입니다. 펄프 가격이 지난해 말보다 오십 퍼센트 넘게 급등했습니다. 현재 일 톤에 천 달러 수준입니다. 어, 전례없는 인상률이죠. 어, 한동안 안정되기는 어렵고 펄프 수요는 늘었지만 그러니까 판매량은 좀 줄고 있습니다. 여기에 맹점을 가지고 좀 보셔야 되는 게 주요 조림지기 인도네시아라든가 그다음에 캐나다의 홍수와 산불이 겹쳐서 또 전쟁 여파도 있겠죠. 아무튼 원달러환율이 천사백을 넘어가는데 매출은 안 나와요. 근데 이 단가가 올라갔다는 거죠, 제지업계. 그래서 유심히 보셔야 될 종목이 이 페이퍼 종목인데 무림에스피라든가 어, 페이퍼코리아, 뭐 한국패키지라든가 신풍제지, 연풍제지 같은 거 이런 거 좀 잘 보시고 페이퍼에 관련된 이 펄프에 관련된 이 주가의 흐름을 좀 보시면서 대응을 하시면 단타의 타점도 좀 나올 것 같습니다. 제가 주식한 지도 어느덧 십구 년이라는 세월이 지났습니다. 십구 년이라는 세월 동안 실전 투자대회에서 다소 우승을 할 수 있었던 저만의 매매 기법이 있습니다. 바로 시초가 매매 기법인데요. 이 시초가 매매 기법으로 오늘 여러분께 추천드렸던 신화콘텍이에요. 신화콘텍 같은 경우에는 이 유에스비에 관련된 커넥터죠. 어, 특화되어 있습니다. 어, 우리나라의 일 위입니다. 일 위. 어, 일 위고요. 유심 있게 좀 보셔야 될 종목이에요. 추천드렸지만 어, 세계 국제 인증 규격을 받은 유일업체입니다. 유, 유일업체. 이게 왜 그러냐면 유럽이 이천이십사 년도까지 유에스비 관련된 C타입을 다 도입시키겠다라는 얘기가 나와서 이렇게 갭을 띄우면서 상승을 했고 오늘 여러분들께 시초가 공략 종목으로 추천을 드렸어요. 이처럼 시장이 좀 면밀한 그런 주도주를 봐서 제가 시초가 공략주로 좀 말씀을 드리는데 사실상 어제부터 좀 흐름을 보였죠. 아무래도 유럽 쪽에서 기사가 나왔고 그래서 오늘 수급이 완전히 밀리는 몰리는 그런 상황을 만들었습니다. 어, 계좌를 보시면 종목명 신화컨택 어, 일치하는 거 볼 수 있으시고요. 평균가 사천칠백구십오 원, 시초가 사천칠백구십오 원 정확히 일치하는 걸 볼 수 있으십니다. 시월 오일 수요일이에요. 저번에 추천주 양지사, 양지사 유명하죠. 제가 금요일 양지사 계속 추천드리고 단기 수익으로 좀 수익을 좀 많이 봐드렸죠. 자, 오늘도 단타 다시 받고 싶어서 신청합니다. 네, 맨날 보내드립니다. 매일같이 오전 여덟 시 오십일 분에 백 퍼센트 무료고요. 어, 무료 이벤트성으로 여러분들 아래 번호 공일공 삼삼사이 공칠이공 번으로 단타라고만 섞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이처럼 어, 수익 나는 시초가 공략 방법과 그 다음에 종목을 같이 보내드립니다. 받아보시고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좀 나중에 어, 좋으셨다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지금은 안 눌러주셔도 돼요. 받아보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어, 공, 고민하지 마시고 단타라고 적어서 단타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무료로 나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벤트성입니다. 받아보시고 나중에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릴게요.
자, 이처럼 시초가 매매 기법은 여러분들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공팔 시 오십 분부터 공아홉 시 사이에 제가 추천주를 보내드리잖아요. 그럼 여러분들은 시장가로, 이 시장가로 매수를 걸어두시면 됩니다. 매수. 자, 그러면 아홉 시에 장이 딱 시작하자마자 이 평균가로 체결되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평균가로 체결. 그러면 오 퍼센트 수익권에 매도 걸어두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아홉 시에 장 시작하자마자 평균가, 시장가로 매수 걸어두시고 평균가 체결되면 오 퍼센트 수익권에 매도하시면 끝나요. 그리고 나서 편하게 볼일 보시다가 나중에 계좌를 보시면 수익이 나와 있는 그런 구조예요. 자, 아홉 시에 대한 체결을 못 보겠다. 이 평균가에 관련된, 왜 아홉 시에 시간이 안 나시는 분들도 계세요. 제가 이렇게 보내드리는데도. 그래서 문자로 저한테 아홉 시에 시간이 안 나서 어떻게 합니까? 라는 분들 계시는데 걱정 마시고 단기 스윙 종목도 제가 보내드려요. 단기 스윙. 예를 들자면 제가 어제 시월 사일 같은 경우는 오픈엣지 테크놀로지를 말씀을 드렸죠. 추천을 드렸고요. 단타 신청하신다고 해서 지우고 보여드릴게요. 오픈엣지 테크놀로지 보내드렸는데 왜 단기 스윙이냐 보세요. 자, 오늘 들어가서 딱 사 퍼센트만 먹고 나왔어요. 어, 간단하게 오픈엣지 테크놀로지 평균가 만 이천팔백오십 원. 자, 오픈엣지 테크놀로지예요. 시초가 만 이천팔백오십 원. 정확히 일치하죠? 여러분들 평균가와 시초가가 정확히 일치합니다. 제가 추천드린 종목이 단기 스윙이 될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리는 거예요. 자, 시월 사일입니다. 어, 여러분들 날짜 확인도 봐-, 보시고 종목명도 일치하는 걸 보실 거예요. 평균가 만 이천 원이었어요. 지금은 만 이천팔백오십 원이죠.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오늘 또 들어간 거예요. 제가 이 종목을 지켜보고 있다가 한 번 더 들어갔다고요. 보시면, 자, 단타를 전문으로 저한테는 신화콘텍 같은 경우는 물론 유럽 증시도 봤죠. 근데 이런 위에 쌍봉이 형성된 이런 구간이 나면 뚫 돌파를 하려고 하는 힘이 발생을 해요. 그죠? 근데 옆으로 밀렸다는 거죠. 그리고 기사가 발표가 됐고, 그래서 시초가 공략주로 오늘 여러분들께 신화콘텍 추천드린 거예요. 시월 오일날. 자, 그런데 양지사 같은 경우에도 수익이 많이 났다고 하셨죠. 양지사 제가 추천드린 이유가 있으니까 이분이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신 거예요. 자, 보시는 건 양지사예요. 어, 자, 주가의 흐름 괜찮죠? 횡보로 밀리고 있고, 제가 추천드린 날짜가 이십구일이에요. 여러분들 아래를 보시면 이십구, 삼십 보이시죠? 이 날짜의 시초가 공략 종목하고 같이 보내드린 이 양지사. 자, 삼십 일 날 추천을 드렸지만 여러분들 횡보를 구하고 있고 현재도 주가가 좋단 말이에요. 가격대가 방어가 되고 있고 전 흐름에서도 많이 추천을 드렸어요. 이미 고점을 찍었었고요. 자, 그러면서 제가 문자로 오 퍼센트 수익권에다가 매도 걸어두세요 라고 말씀을 드렸답니다.
자, 구월 삼십일 금양 감사했습니다. 양지사 보내드렸어요. 자, 금양 좋죠. 금양 지금 양지사 관련돼서 제가 이런 종목들을 컨택을 해서 백일 번이라고 아래 번호 보이시죠? 요 백일 번이라고 보내주시면 단기 스윙 종목을 보내서 보내드리는 거예요. 공아홉 시에 도저히 시간이 안 납니다. 이런 분들은 단기 스윙 종목을 받아보시고 아래 번호 공일공 삼삼사이 공칠이공 번호 받아보시고 이렇게 부분적으로나마 수익을 좀 볼 수 있게끔 만들어 드리는 거예요. 단 백일 번으로 보내는데 타점이 안 잡히실 거예요. 아마. 이미 제가 우상향을 가고 있는 종목 중에 타점을 잡아드리려고 하기 때문에 백일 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종목을 두세 종목 보내드린다고 했잖아요. 타점이 필요하신 분들은 다시 한번 백일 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알아요. 이해하셨습니까? 어떠한 타점, 어떠한 종목을 원했고 그런 종목을 보내드렸고, 어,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그리고 종목을 제가 보내드릴 때는 여러분들 일주일에 한 종목을 갖다가 보내드리는 게 아니고 일주일 안으로 두세 종목을 보내드리기 때문에 컨택은 본인이 하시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죠? 백일 번으로 보내드리면. 왜 그러냐면 자기 들고 있는 자본금을 제가 몰라요. 그죠? 얼마를 가지고 있는지 예치금을 모른다고, 예수금을. 그렇기 때문에 타점도 잡아드려야 돼요. 그래서 물어본단 말이에요. 여러분들에게. 이해하셨습니까? 백만 원을 갖고 있나 천만 원 갖고 있나. 그래서 백일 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이렇게 수익이 좀 날 수 있는 그런 종목들도 좀 보내드리고 있고요. 만약에 카톡방을 원하신다. 어, 카톡방 원하셔갖고 들어오기 코리아이스라든가 대원화성이라든가 물론 미비하게 좀 먹었습니다. 오늘은 크게 못 먹었는데 어, 여러분들께 추천드린 종목은 안전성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추천드렸다가 그게 깨지고 마이너스가 되는 그런 종목을 보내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뭐 양지사라든가 그 다음에 오늘은 신화컨택 보내드렸고 그 다음에 금양, 양지사 이런 종목들 좀 뽑아서 좀 드리고 있습니다. 이 신화컨택 같은 경우에는 내일 주가의 흐름을 보고 한 번 더 밀 수도 있어요. 옆으로 밀 수도 있고 횡보를 할 수 있는데 내일 시초가 공략으로 좀 봐야 돼요. 물론 내일 시초가로 다른 종목이 나갈 수도 있습니다. 내일 장 흐름을 좀 봐야 돼. 시간의 단일가라든가 호가를 좀 보고 나서 어, 여러분들께 공팔 시 오십일 분에 보내드리기 때문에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단타라고 적으시면 돼요. 나는 아홉 시에 시간이 안 나요. 이 시초가 공략 방법으로 안 돼요. 이런 분들은 백일 번으로 문자 보내주시면 단기 수익 종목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받아보시고 좋으셨다면 나중에 구독과 좋아요 나중에라도 꼭 좀 눌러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노터스입니다. 어, 노터스를 클릭하고 들어오시는 주주 여러분들, 일단은 지금 이 사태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좀 드리자면, 지금은 이 아직도 이 노터스에 물고 계신 분들이 계세요. 솔직히 시가총액이 삼천사백억 정도 형성돼 있고, 이 노터스가 여러분들 뭐 종속에서라고 해서 뭐 그래요, 새롬바이오 얘기할 수 있어요. 여러 가지 얘기를 할 수 있겠지만 현재 주가의 흐름 자체가 그냥 평탄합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비임상에 관련된, 왜냐 바이오주가 약세니까 당연히 비임상에 관련된 씨알오 전문 업체인 이 노터스가 주가에 변동폭이 없는 건 당연하겠죠. 하지만 조금씩 점진적으로 뭐 흐름이라도 좀 보이려면 반려동물 뭐 용품이라든가 예를 들어서 뭐 실험에 관련된 얘기가 좀 나와야 되는데, 새로운 바이오도 관련된 게 별, 별다른 뭐 반응이 없어요, 솔직히. 아무튼 일단 테마주예요, 솔직히 이건. 무상증자에 관련된 테마주로 인해서 이런 주가가 있습니다. 솔직히 당한 거죠. 어, 예를 들자면 이런 종목들도 있지만 실리콘투라든가 이런 종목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여러분들 보시는 화면 자체가 좀 얼지로 좀 지워서 보여드리자면 이것도 마찬가지고, 실리콘투도 여러분들 테마주에 속해서 무상증자에 관련된 얘기를 하면서 주가가 지금 이 모양이 있게 됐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또 모아데이터 같은 경우에도 무상증자 이후에 지금 한 칠십 퍼센트 정도가 빠졌단 말이에요. 주가가 빠지고 자리를 이렇게 다 잡고 있고 지금 그러다 보니까 뭐 이거 대응 방안이 없어요. 무상증자에 관련된 얘기로 훈풍이 좀 불었다가 그리고 나서 바로바로 내려주니까 모아 공구우먼도 마찬가지죠. 왜냐면 저도 한때 주식을 할 때 이 뭐라고 할까 무상증자에 관련된 공구우먼도 지금 별, 별다른 그 없단 말이에요. 호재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지금. 그러니까 어떻게 나만 아니면 돼 이런 심리로 투자를 지금 들어갔다 비싼 가격에 매도를 하게 되면 결국은 어, 주식시장 자체가 도박판 아닙니까 솔직히. 그러다 보니까 무상증자에 관련된 얘기로 계속 이렇게 밀었던 공구우먼이라든가 모아데이터라든가 여러분들이 아시는 노터스, 지금 말씀드리는 노터스인데, 노터스 같은 경우는 조금 다르게 생각할 부분도 있긴 해요. 왜 그러냐면 단기적으로 지금 쌍봉을 그린 형태에서 어, 요 위아래 그림이 같잖아요. 그리고 나서 위아래가 같은 그림이 나올, 그러니까 박스권을 조금씩 들어 올려주려는 호재가 조금 있다면 어찌 됐든 간에 지금 저점을 깨고 올라가는 이 시점에서 여러분들 조금씩이라도 변동폭이 있다면 요런 구간이 있죠. 요런 구간이 나올 수 있는 타이밍이 잡힌다는 거죠. 세력이 좀 돈을 써야 되는데 이 작전 세력들 자체가 이런 구간을 들어갈 때 여러분들 호재성 뉴스를 만들잖아요. 어떤 호재성 뉴스를 만들어서 어, 이슈를 터뜨리고 나서 개인 투자자분들을 꼬시고 엑시트하는 현상을 좀 자주 목격하게 될 거예요. 그런 타점이 잡혀지고 이럴 때 우리가 좀 들어가서 어느 정도의 좀 돌려야죠. 이 주가를 좀 돌리면서 흐름 자체를 좀 돌아가는 이런 걸 그림을 그려줘야 되는데 지금 그 그림이 살짝 보이기는 해요, 솔직히. 근데 아직 이 노터스에 관련된 주가가 이 구간에서 좀 크게 매물대가 지지라인 형성이 돼야 돼요. 솔직히 육천삼백칠십 원만 들어가줘도 우리가 이 구간이잖아요. 육천삼백칠십 원. 이 구간만 들어가줘도 우리가 이 구간에서 옆에서 튼튼한 박스권만 잡아도 어차피 큰 우물을 그릴 수 있는 그림이 나오기 때문에 우물이 항상 그리게 되면 여러분들 매집 구간만 걸치면 다시 한번 매물대에 맞는 지지라인, 그러니까 저항라인과 이 지지라인하고 이 사이에 큰 파동만 좀만 그려주면 해볼만 하는데, 호재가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계속 지금 대기권에 그냥 있는 건데 살짝 들어올리는 그림이 보이긴 합니다. 어, 아직도 노터스를 갖고 계신 분들 계세요. 솔직히. 어, 못 빼죠. 솔직히 노터스를. 왜냐면 무상증자에 관련된 얘기 이슈가 볼 때 아까도 제가 다 보여드렸지만 공구우먼이라든가 여러분들 다른 주가에, 근데 이게 거의 대부분 팔십 퍼센트 정도 이상을 다 빠졌어요. 팔십칠 퍼센트, 팔십 퍼센트 정도 다 빠따 빠 그 밑으로 <coughs> 죄송합니다. 내려다 보니까 흐름 자체가 뭐 없어요. 근데 기사는 써주고 있어요. 뭐 노터스가 상승폭을 확대하고 있다, 뭐 삼 점 사 퍼센트 정도 올려줬다 이런 식으로 기사인데, 뭐 기관 외국인 뭐 이런 얘기 나오긴 하는데 이런 걸로는 못 들어요. 지금 뜰 수가 없어요. 다른 거에 대해서. 그 다음에 뭐 다른 호재가 있는 것도 아니고 소폭 상승했다. 근데 이유가 어쨌든 간에 그동안 한 오 일 동안 거래량이 좀 더 늘어났다. 어, 전주보다, 어, 전전주보다 어, 조금씩 소폭 조금 들어오고 있다. 근데 외국인들이 살짝살짝 조금씩 들어왔다 빠졌다는 게 좀 이게 들어올 때 매수세가 좀 많이 들어와야 되는데 그냥 들어왔다가 받고 들어왔다가 받고 서로 치고받고를 하다 보니까 같은 물량대가 형성이 돼서 이런 거 좀 좋지 않거든요. 차라리 세력이 쏴줘야 되니까. 그래서 세력이 들어오는 타점에서 여러분들이 좀 타점을 좀 잡고 가셔야 되고, 이건 어쩔 수가 없어. 세력이 돈을 좀 써줘야 돼요, 솔직히. 그리고 내일 주가가 가장 중요하죠. 이후 어쨌든 오늘 좀 갭을 띄워서 어, 전 고점에다가 한 이, 어, 전날, 그 다음에 그 전날 같은 라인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이 위에다가 좀 매물대를 잡아놓고 있어야 되는 어떤 매집 구간이 잡혀야 된다는 거죠. 이게 안 잡히면 어, 좀 힘들어요. 그래서 내일 같은 경우에도 주가의 흐름폭 자체가 만약에 조금이라도 들어 올린다 그러면 호재죠. 근데 만약 여기서 또 밀려서 저점을 만약에 깨고 더 내려갈 수 있단 말이에요. 안 좋은 악재가 발생하면 이 노터스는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저점을 계속 깨고 내려왔단 말이에요, 밑으로. 그러다 보니까 여기 형성돼 있는데 안 깨지기만 하고 횡보만 구하더라도 여러분들 이슈가 발생하게 되면 상단 박스를 뭘 그릴만한 그런 이슈를 만들어내야 돼요. 차라리 이런 기사를 써줬으면 좋겠어요. 왜 그러냐면 노터스 자체가 유효성 검증에 관련된 걸 얘기를 하잖아요. 뭐 캐몬이라든가 어, 바이오토스넥스라고 있습니다. 좀 긴데 아무튼 요런 그게 있어요. 근데 아무튼 이런 거에 독성을 검증하는 그 장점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란 말이에요. 또 시장 방향성이 좀 약간 약하지만, 근데 여러분들이 씨알오에 관련된 걸 얘기를 하고 여러 가지 뭐 이 독성 검상이라든가 이런 거에 대한 게 좀 훈풍이 좀 불어줘야 되는 그런 타점이 필요하겠죠. 그런 타점이 나올 때까지는 조금 더 기다리셔야 됩니다. 안 좋은 얘기만 계속 말씀드려서 그러지만 임상시험 단계 비용이 갈수록 좀 올라가는 건 호점이에요. 왜냐하면 씨알오 시장 자체가 여러분들 일단은 한 사천억대, 이 사천이백억대 형성이 돼 있어요. 비임상 안정성에 대한 거에.
근데 이게 이제 상위 사 대 업체가 그 중에 하나가 노터스예요, 솔직히. 그러니까 근데 아직 훈풍이 안 불다 보니까 지금 자리매김을 못 하고 있으니까 아직도 갖고 계신 분들은 솔직히 여기서는 이제 더 이상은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 주가가 내려간다고 해도 떨굴 수도 없고, 어, 근다고 해서 뭐 상향을 보인다고 그래서, 근데 부분적으로 어느 정도는 뭐 매도를 좀 하시면서 가셔야 돼요. 조금 음, 저거 하더라도. 왜냐면 이게 시장 점유율 자체가 조금 약합니다. 어, 근데 노터스는 그나마 그 씨알오 관련돼서 사 위에 포함되어 있다. 그러니까 아직은 괜찮다라고 말씀드릴 수는 있지만 다른 주가에 비해서 큰 폭수로 올라가지가 않으니까 요건 좀 대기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도움 필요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다른 종, 단기 승인 종목도 좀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그런 종목 좀 받아보시고, 다른 거에 대한 별다른 뭐 문제점은 현재 안 보여요. 네, 어, 좀 아까 말씀드렸던 그 부분이 좀 걸리긴 하는데, 아무튼 뭐 오픈엣지라든가 대원화성이라든가 코리아이스 이런 단기 수익 좀 보여드리고, 그다음에 아까도 시초가로 좀 알려드린 종목들도 있으니까 좀 받아보시고 힘 좀 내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공구우먼이라든가 다른 종목 갖고 계신 비슷한 걸 많이 갖고 계실 거예요. 이때 타점이 비슷하기 때문에 어, 모아데이터라든가 어, 그다음에 실리콘투 이런 거 같은 것도 한번 좀 면밀하게 좀 보아야 되는데, 솔직히 이 자리 매김 자체가 너무 지금 주가가 계속적으로 미끄러지다 보니까 자리 잡기가 힘들어요. 뭔가 슈팅이 나와야지만이 그 다음 그림을 좀 예상하고, 왜 그냥 우리 차트리스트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보시면 다 차트를 보고 이제 설명을 하잖아요, 거의 다. 근데 이제 훈풍이라고 뭔가 돼야지. 이게 이 비임상 관련된 미국은 실제적으로 여러분들 노터스 같은 경우 이, 어, 근데 미국 같은 경우는 솔직히 어, 연도별로 임상 개수 실수가 높습니다. 차트 자체가. 음, 비임 이거 왜 그러냐면 어, 바이오주라든가 임상 관련된 좀 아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 디씨티 비중을 알 거예요. 디씨티 비중. 어, 미국 내 임상 비중입니다. 이게 십 퍼센트까지가 올라갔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나라 아직 그 우리나라는 그게 안 보여요, 지금. 그러다 보니까 바이오주가 힘을 좀 못 쓰고 있고 비임상 관련된 것도 있겠지만, 아무튼 이런 거의 부분을 좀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좀 도움을 받아보세요. 백일 번으로 다른 단기 수익 종목도 좀 보내드리면서 어, 좀 많이 물려 계신, 솔직히 여기서 많이 떨어져서 물려 계신 분들은 진짜 죽을 맛일 겁니다. 지금 진짜 한강 아 너무 힘들어요 지금. 그래서 다른 종목들 좀 보셨다가 일단은 주가 조정 폭이 여기서 다 놀고 있으니까 내내야 어, 아직은 대기할 수가 있겠죠. 근데 이제 나중에 이제 들어올리는 구간에 우리가 언제 빼냐, 매수 매도의 타이밍이 좀 잡혀야 되는데, 솔직히 매수보다는 매도의 타이밍이 좀 잡혀야겠죠. 뭐 그런 종목도 좀 추천드릴 테니까 받아보시고요. 어, 힘들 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이렇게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잖아요. 이벤트성으로 팔월부터 쭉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다들 이렇게 하시면 엑셀을 만들어 놓고 계세요. 왜 그러냐면 제가 이 엑셀 꼭 만드세요 라는 이유가 뭐냐면 구월 달에 제가 이렇게 보내드려서 이때부터 좀 말씀을 드렸어요. 왜냐면 계속적으로 이 수익이 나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코리아 에스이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지금 어, 자사주에 관련된 얘기도 할 수 있겠지만 또 리튬에 관련된 얘기를 하면서 원래 태풍 수혜주예요. 그죠? 근데 자사주에 관련된 합친다, 뭐 누구한테 수급이 들어온다, 리튬에 관련된 얘기가 나온 이유가 그 다음에 폐배터리 얘기가 나오잖아요.
왜 그러냐면 어떤 회사와 A라는 회사와 합작을 하겠다. 이 섹터가 같이 들어올리는 타점을 잡으려면 여러분들 엑셀을 많이 활용을 하셔야 돼요. 왜 그러냐면 기사를 컨택 받고요. 몇 시에 올라왔는가를 봐야 될 거 아닙니까? 오전장에 만약했다, 오후장에 들어왔다. 이런 걸 컨택을 좀 받아보시고 여러분들께서 수급주에 관련된 픽을 좀 정리를 해 놓으셔야 돼요. 그러면 제가 구월 이일 날 보내드렸단 말이에요. 코리아 에스에 관련돼서. 그죠? 삼천팔백 원 정도 평균가를 할 때. 그러면 이때가 구월 이일이에요. 그죠? 여러분들 구월 이일 날 갭을 띄면서 우상향을 계속 그린단 말이죠. 구월 십삼일. 여러분들이 여기서 추천을 받았고 오 퍼센트 수익권에다가 매도를 걸어 두셨으면 나중에 이 종목이 계속적으로 우상향을 그리면서 올라갈 때 이렇게 갭을 띄우고 올라가는 타점에서 여러분들 이런 타점 갭을 띄우면서 잡아주는 그런 구간을 만약에 나 모르겠다. 어, 코리아에서 추천 받았는데 그럼 그런 분들은 무료 카톡방이라든가 백 번이라고 번호를 보내주시면 제가 말씀을 드린단 말이에요. 이게 단기 스윙 종목에 해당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눌림목이 발생하죠. 소화를 시키면서 그다음 다시 한번 들어 올려주는 자리가 나온단 말이에요. 어떤 호재든 뭐 리튬이든 여러분들 폐배터리든 호재가 발생하고 거래량이 잡아줄 때 내가 타점을 잡을 때 요때가 이득 포인트 타이밍이 잡히는 거죠. 타점. 이 타점이 잡힌다고 보시면 돼요. 다 그러면 제가 구월 이일 날 보내드린 코리아에스이 말고 만약에 뭐 삼형, 삼형 같은 경우에 예를 들면 안 올라가는 종목도 있습니다. 한국정보통신 한번 볼게요. 구월 칠일 날 제가 추천드렸어요. 여러분들에게. 구월 칠일 평균가 만 이천이백 원. 자, 어때요? 구월 칠일 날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렸던 이 구간, 이 구간이 구월 칠일이에요. 그죠? 이때부터 조정받으면서 올라가는 이런 반응을 보였을 때 여러분들 구월 칠일 날 딱 갭을 띄우고 장대 양봉을 보여줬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후에 주가가 급등을 한 번 더 보이죠? 삼 차적인 반등이잖아요. 자, 이 구간이 일 차예요. 이걸 보고 제가 추천을 드린 게 이 구간이고요. 그죠? 그 다음 삼 차적으로 한번 반응을 보였어요. 그럼 주가가 옆으로 밀리면서 횡보를 구할 줄 알았더니 눌렸단 말이에요. 그럼 어디를 타점을 잡아야겠어요? 이 구간이 당연히 타점이 잡히는 거죠. 그죠? 내가 이 구간에 다시 들어올 수 있을 때, 그럼 이 자리가 지금 다시 눌림목 자리냐 아닌가를 파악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께서 이처럼 어떠한 타점만 잡히게 되면 내가 왜 애널리스트나 전문가들이 여기서 타점을 잡았을까? 그럼 여기가 다시 타점이 잡히는 거 아닌가? 백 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잡아드린다고요. 이해하셨으면. 그리고 자기만 리스트를 만들어 놓으면 이런 타점을 내가 제가 만약에 안 알려드려도 여러분들께서 잡는다는 거지. 아, 이 구간에 기술적 반등이 한 번 더 일어날 수 있겠구나. 이렇게 한번 봤으니까. 이해하셨습니까? 괜히 잡아드린 게 아니잖아, 이 구간에. 그래야지만이 다시 한번 주도주의 수익을 볼 때라든가 내가 드리블 치는 종목이 나온다는 거죠. 그러면 이런 엑셀 왜 만들어 놓습니까? 라고 물어보시는 분도 계세요.
여러분들이 기사를 쓰잖아요. 예를 들어서 어떤 기자가 예를 들자면 에스에너지예요. 에스에너지 같은 에너지 관련 주로 이제 추천을 드렸죠. 근데 여기 보시면 바이든 언급하는 전기차, 뉴니엔테크 뭐 관련돼서 신송홀딩스, 노르웨이 정부 관련된 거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그 기사가 여기 들어와 있는 거예요. 그럼 이 기사를 왜 만들어 놓냐고 물어보시는 분 계시는데, 내가 주도주를 잡을 때, 어떠한 주도주의 섹터를 잡을 때는 필요한 구간을 뽑아 먹을 수가 있어요. 예를 들자면 자, 컨트롤 H를 한 다음에 찾을 수가 있다는 거죠. 휴림로봇이라면 휴림로봇 검색을 하시면 여러분들이 아, 이때 내가 왜 그랬구나 찾아낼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계속적으로 이해하셨습니까? 여러분들이 내가 왜 이렇게 디, 어, 엑셀을 만들어 놓으라는 걸 여러분들이 받아보시고, 이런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백 번이라고 보시면 제가 메일 보내드릴게요. 받아보세요. 팔월 이일이에요. 삼성전자 무인동접한다 해갖고 우림 피티에스부터 쭉 이렇게 휴림로봇이 들어간 이유가 있단 말이에요. 그럼 여기에 관련된 팔월 달부터 반도체 업체에 관련된 게 쭉 수급주가 들어간단 말이에요. 기사와 찾아보시면서 매칭을 좀 시키셔야 된다는 거죠. 여기 나오잖아요. 무인공정 공격한다 이런 식으로. 이해하셨습니까? 그래서 자료 안 받아보시는 분 계셔도 여러분들 카톡방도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어느 방법을 좀 알려드리는 거예요. 단타를 치는, 그 다음 단기 스윙을 하는 그런 방법들 좀 알아보셔야지만이 지금 아 어렵단 말이에요. 주식시장이. 그러니까 그런 분들에 대해서 좀 알고 계시라고. 앱클론은 이제 바이오주인데 요즘에 머리를 쓱 올리고 있죠. 다시 한번 앱클론 이런 식으로 좀 만들어 놓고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받아보실 분들은 공일공 삼삼사이 공칠이공 번으로 백 퍼센트 무료니까요. 나중에 받아보신 다음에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요. 무료든 다 많이 받아보세요. 양봉 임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